네, 천점입니다. <clears throat> 도너츠를 이렇게 세 개, 아니, 두 개인가? 아니, 세 개 만들었는데 <clears throat> 아까 이렇게 만들었었죠, 이렇게. 이거 방금 만든 건데 이거는 <clears throat> 이거는 어, 화이트를 일단 뿌리고 초코를 이쑤시개에 살짝 묻혀서 섞은 다음에 토핑을 뿌려줬고요. 이거는 초코를 W 모양으로 한 다음에 가로질러서 이렇게 어, 뿌려줬고, 제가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옆에 동생이 있어요. 동생한테 그 분홍색 있잖아요. 세 개여서 하나 심심하다고 해서 만들어 보겠다고 줬는데 이렇게 만들었네요. 그래도 이것도 이따 나오게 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. 안 돼. 가누기가 힘드네요. 이렇게 도너츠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